이 땅 아래에는 아직 채 발굴되지 않은 유적지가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된다는데요. 다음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닝샤에 오기 전 중국 잡지에서 본 기사 중에 인상 깊은 것이 있었습니다. 옛 만리장성의 줄기 중 하나인 샤마관에 관한 건데요. 성벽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에 물어 물어 찾아간 길입니다.
你好。
성벽을 따라왔는데 과연 집이 있습니다.
嗯，这里是下马关是吧？
是是，嗯
啊，是啊，啊，我看那我以前那个，呃，看过了这个呃杂志里，嗯，啊，这个，
嗯，有这个是吧？嗯，所以就过来这边采访看看。
哦，是几个人个住在的？
几个人住在这儿？现在已经住过五代人了，现在这里面住的是七口人。
七口人，嗯，啊，啊，你好，嗯，大马大马印象非常好，印象好，嗯，
嗯，五代人了，这是我奶奶。嗯嗯。啊，<laughs> 嗯，咱们请你们到屋里坐坐，到屋
啊
到屋
里坐坐，
啊啊，行行
里坐一坐，
到屋里坐坐，
行，
到屋
走走
谢谢，
坐坐一坐，坐，到屋
走走，那你走，你走，你都到屋里坐坐。
嗯嗯
里坐一坐，咱俩位子坐呢？
啊，说是
嗯
到屋里，到屋里坐一坐。
请你们到屋里坐一坐。
啊啊
때마침 아들도 들어섭니다.
啊啊！你好，我是从韩国来的。
你好，啊，欢迎欢迎欢迎！
啊哈哈哈哈，是这这这的啊啊啊，好的好的，嗯
<laughs> 进进进进进进进，进进进进，
嗯，请坐。
嗯，对啊，<laughs> 哦，
韩国的，哈哈哈，我们是回族。
손님 앞이라며 머리카락부터 감추는 할머니. 이분들 역시 후이족입니다.
嗯，
他 是他也是那个邻居的吧？
곧이어 차를 끓이는가 싶더니
这是我邻居啊，妈妈妈意思。
啊，邻居那个稍微来看一下，行，
침대 위에 상부터 펼치는 아들.
哪里哪里啊哪里就吃。
귀한 먹을거리까지 꺼내오며 손님 맞이에 바쁩니다.
嗯啊，谢 谢，
来进来进来吃。
嗯啊，
哟，对对对，
嗯
궁금한 것이 많아 잠시 대화를 나누는데요.
是 在零七年、零零八年的时候，国家杂志、国家地理杂志这个
啊
할머니는 어쩐지 마음이 불편한가 봅니다.
记者马文杰先生说，这就是了。
嗯
你还还是吃什么？
啊，谢谢，嗯，这嗯
我我种不下去。
吃吃吃这个软的，这个软的。
啊啊啊，谢谢谢谢，
行行行，好的好的。
哦，我们不知道你的电话号 码，知道你电话里，给他们出来进给上上套。
침대와 액자 몇 개가 전부인 소박한 살림. 하고 많은 집을 놔두고 왜 굳이 성벽을 택한 걸까요?
这个当初住的时候，我们也不清楚，这个这个地方就是它是长城的一部分啊，它是长城，咱们也当时刚开始也不懂，不知道。
嗯嗯嗯嗯
住下以后，嗯，当初计划的是临时住，哎，是暂时住下。
嗯，但 是你和你的父亲一起 合合影有吧？
양씨 가문이 이곳에 오게 된 것은 벌써 육십 년 전 아버지 대의 일입니다.
啊，这里，
是吧？
샤마관 곡물창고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성벽 내 공간을 임시 숙소로 삼은 거죠.
这个是我的奶奶，我的奶 奶，我我父亲的妈妈，哎，我的 奶奶，对对对，呃，就就一个人到外面住。
이곳이 만리장성의 일부라는 걸 알게 된 부친은 특별한 유언을 남겼는데요.
当初父亲在的时候，他就是让我继续保护他，所以说我也没上没没出去，老母亲呢，她也不想出去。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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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哎，我们继老父的这个老父亲的遗言呢，咱们继续保护吧。如果说国家能够保护它、维修它的话，我们可以搬出去。
음,
양 씨는 샤마관에서 태어나 샤마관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.
那么那我领啥？
이제는 아이들까지 모두 삼 대가 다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는데요.
음.
성벽에 지은 집이라니 대체 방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?
啊，你是这个是， <laughs> 这是我们的火火，这个就是我我们家我和媳妇儿的这边住，哎，
양 씨의 안내로 들여다본 방은 작은 동굴 같은 구조입니다. 부엌이 따로 없다 보니 취사도구와 살림살이가 한 공간에 놓여있는 원룸인 셈이죠. 그래도 가족이 다 같이 살기엔 불편함이 없다는데요.
这个就是长城的门洞，
어, 以前的那个门洞，
门洞啊，门洞，对对对对，就是后来呢，我们就这把这个就圈起来了，砖把它给撑住，防止塌下来，就这个意思哎。
어,
所以说以前呢，没有人就是把它。
성 안과 성벽으로 올라설 수 있는 통로는 문으로 가려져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 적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어하는 공간이었겠죠.
小心头啊，头不要。
어, <laughs> 어, 야,
这个温城，温 中捉鳖的意思，看你明白不？
어, 원청, 어,
就是说我们汉语有个成语叫温中捉鳖，它这就起名寓意是温城，哎哎，温城的。
아, 어, 원청, 네, 예.
옹성은 성 밖에 미음자형으로 지어진 공간인데요. 적들의 침입을 이중으로 방어하기 위한 곳이죠. 이곳을 반드시 거쳐야만 성벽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보수가 잘 안 돼 있다 보니 오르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았는데요. 성벽에 올라서니 옹성의 구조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적이 침입하면 위에서 화살을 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었겠죠. 한때 마을 전체를 보호하는 중요한 존재였던 성벽은 곳곳이 무너지고 훼손된 모습인데요. 세월 탓만은 아니라고 합니다.
不真的会好的呢，那俺们做的时间，那就是就连这个氧气的呢。结果到了水灾了，那把那半个是带了下来了嘛，带下来呗，就那些是准备，这不都山子桥了嘛，桥边都盖房子去了嘛，就这个这点苦苦咱们这个做的，你就就就就。
오랜 세월 비바람에 노출되면서 금이 가고 무너진 곳도 생겨났습니다. 성벽을 집삼아 살던 사람들은 외지로 하나둘씩 떠나갔죠. 이젠 양씨 가족만 샤마관에서 살고 있는데요.
멀리 보이는 저 황량한 산이며 무너진 성벽, 그리고 저 한가롭게 풀 뜯는 양들 모습이 참 목가적인데, 아, 옛날에 이 성벽이 완전하게 있었을 때는 얼마나 아름다웠을까.
그 어떤 문화재나 관광지보다 마음 아린 풍경에 한참을 머물렀습니다.
家汉的牛，家汉的你看。
옛 만리장성의 줄기라고는 해도 방치된 상태인 샤마관을 돌보는 것은 아무도 지원해주지 않는 일이었습니다. 넉넉지 않은 살림에도 이들 가족이 이곳을 보존해올 수 있었던 것은 가족의 역사가 배어있는 곳이기 때문이겠죠.
嗯，幸福一次。
啊，幸福在两儿女一大就幸福了嘛。
意思是啊，我们这这个儿女都大了，都成家了啊，嗯，他也就是没有啥负担了，就这个哎。
샤마관은 그렇게 가족을 보호해주는 삶의 터전으로 남았습니다.
大妈的亲切的款待，谢谢，嗯，谢谢，谢谢。
啊，谢谢。那个，谢谢啊。
嗯，할머니 너무 좋으세요.
啊啊，走啊。
嗯，啊，你， <laughs> 哎，再见，哎，拜拜。还这么可爱的啊，你，
要才四个月。拜拜。
嗯，这样不舒服呢。
就是腿是疼。
啊，这是老了你也自己啊不舒服啊，啊是啊啊，不要不要出去，不要出去，啊啊，我们走了，不要出去啊，嗯，这里啊这里有，
嗯。啊，你。
那我我母亲送送你们，哎，送送你们，啊，哎，不不用不用不用。
啊可以吧？啊啊啊，哎，谢谢谢谢。<laughs>
만리장성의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가는 가족들. 그 어떤 영웅이나 위대한 건축물을 마주했을 때보다 더 오래 가슴에 남을 듯한 만남입니다.
아저씨.